이제야 알았어. 네가 필요해. 외국인들 천지 빛깔이. 네, 왔다. 와, 여기 고급진데. 야, 뭐 먹지? 메뉴 한번 선택해 봅시다, 여러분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좀 뭐 퓨전 메뉴라는데 쌀국수는 하나 먹어줘야지 간만에. 오, 일식도 있고 한식도 있는 것 같아. 초밥 요리. 쌀국수 어디 있어? 만두도 파네. 우리의 한식도 파네요. 육개장에 여러분들. 와우, 족발 양 별로 없네. 잘 시켰다, 세개. 가게 이름 여기 냐향응온. 야향응온. 한국 이름으로 야향응온이요. 자, 맛만 볼까? 와, 소스에 족발 같거든 우리나라. 먹어볼게. 약간 짜면서 칠리 소스 향이 강하네. 맛있네. 먹을만해. 내 입맛은 맞아. 처음에는 짰는데 씹으면 씹을수록 약간 좀 뭔가 부드러워지네. 맛있네. 아, 이거 같이 오면 먹을라 했네. 주스. 잠깐만. 수박 주스, 파인애플 주스. 와, 수박 존나 맛있다. 이게 달지도 너무 달지도 않으면서 적당한 향과 파인애플 주스. 이것도 달지도 않고 이게 뭔가 좀 과일의 본연의 완전 오리지널 주스 같네. 아, 까만. 닭윙. 윙까지 나왔네요. 아, 존나 맛있다. 여기서 가운데 치고 오겠네. 왔다.
44만 원, 22,000원 나왔는데 23,000원 정도 나왔어요. 좀 얼마 안 나왔네요.